해봤자 어디 떨어져요? 네, 앞에 떨어져요. 네. 하면은 이 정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은 당기면요, 못 따라가는 거야. 벌써 떨어지잖아요. 당기니까. 그러니까 요게 또 이것도 괜찮아요. 이 정도도 괜찮아요. 저렇게 잘 안 나요, 근데. 네. 그래서 수비할 때 영상 올려놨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해서요, 상급자들은 그냥 구부려서요, 앞으로 쭉 차는 걸로 알려줬어요. 네. 상급자들은 치다가 바로 뭐예요? 앉아서 뭐예요? 한 발로 쭉 차면요, 드롭이 여기 떨어진 사람 있어요? 없어요? 없죠. 어디까지 와요? 어, 물론 짧게 떨어뜨리는 스타일도 있지만 샹콕 드롭은 빨리 떨어지긴 하지만 좀 어때요? 예, 길어요. 어차피 해봤자 어디 떨어져요? 예, 앞에 떨어져요. 예. 하면은 이 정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은 당기면요, 못 따라가는 거야. 벌써 떨어지잖아요. 당기니까. 그러니까 요게 또 이것도 괜찮아요. 이 정도도 괜찮아요. 저렇게 잘 안 나요, 근데. 예. 샹콕 저렇게 안 나요. 샹콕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공을 좀 빨리 떨어뜨리는 스타일이고요. 근데 저는 스타일이 달라요. 저는 어떻게 노냐면 저는 이런 식으로 놔요. 떨어뜨려서. 이게 스타일이 달라요. 그리고 샹콕 같은 경우는 빠르게 놨잖아요. 그럼 뭘로 이어져요? 탁 하면 빨리 떨어지니까 중심이 안 된 상태에서 뭐예요? 치긴 치는데 흔들려요, 안 흔들려요? 흔들리니까 바로 와서 뭐예요? 잡아 잡아서 때리는 스타일이고요. 저는 짧게 떨어뜨린 드롭은 어때요? 늦게 떨어지는 대신 어디까지 끌어당겨요? 앞에까지 끌어당길 수 있어요. 그럼 더 흔들리겠죠. 여기는 이타로 준비하는 거고 저는 조금 더 흔들 수 있는 거, 뭐 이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한 발에 안 되잖아요. 그러면 볼게요. 이렇게 잡아서요. 오른발에 한 발 살짝 내봐, 빠르게. 점프 뛰시면 점프 뛰어도 되는데 점프 뛰지 말고 내자마자 그다음 여기서 연타. 그치. 그럼 연결해 볼게요. 바로 봐봐요. 잡아요. 하나 이렇게 되는 스텝. 그치. 빠르게. 오른발 내자마자 하나 둘. 그치. 그런 식으로. 또는 어떻게 해요? 다리를 빠르게 바꾸면서 차는 거예요. 시작. 그치. 그렇게 나가든지. 어. 그치. 이해되셨어요? 근데 남성분들은 그렇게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한 발만 치고요. 진짜 드롭 짧게 떨어뜨리는 사람만 어떻게 하면 돼요? 다리를 교차하면서 나가주면 돼요.